사람 얼굴을 볼 때 가장 나이 들어 보이게 하는 부위는 어디일까요? 바로 눈가 주변 피부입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눈가의 노화가 얼마나 노안을 만드는지 체감이 되실 텐데요. 이러한 주름은 왜 생기는 것이고 다른 부위보다 유독 눈가만 더 빨리 오는 걸까요? 콜라겐은 눈가 피부 탄력에 큰 역할을 하는데요. 사람은 이십육 세를 기점으로 체내 콜라겐의 양이 점차 줄어듭니다. 콜라겐 아이크림을 많이들 사용하실 텐데 여러분들은 기대만큼 큰 효과를 보시긴 어려우셨을 거예요. 저 또한 콜라겐 제품만 십여 년간 개발과 연구에 힘썼습니다. 근데 항상 딜레마였던 것은 이 콜라겐이라는 게 이 들어가는 것보다 빠지는 양이 훨씬 많아서 제대로 효과를 보시려면 콜라겐은 보충도 보충이지만 이 빠져나가는 것을 잡아줘야 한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콜라겐을 잡아두는 것과 동시에 탄력 있는 눈가 피부를 확실하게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했고 끝내 발견한 답은 칼슘이었습니다. 사실 우리 피부 내부에도 이 뼈의 역할을 하는 부분이 존재합니다. 진피 속에는 피부를 받쳐주며 뼈대 역할을 하는 탄력골조가 있는데요. 그 골조를 구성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아시는 콜라겐과 엘라스틴입니다. 그리고 그 골조를 무너지지 않게 공구리 쳐서 잡아주는 역할이 바로 칼슘이고요. 그렇지만 눈가 주변 피부는 다른 피부에 비해 다섯 배 얇아 피부 탄력을 지탱해주는 뼈대, 즉 칼슘의 양이 현저히 적습니다. 그로 인해 다른 부위보다 노화가 빨리 오는 것이죠. 게다가 눈 주변은 뼈가 없기 때문에 받쳐주는 지지대가 없어 꺼짐 현상을 더욱 도드라져 보이게 합니다. 결국 눈가 처짐과 주름을 확실하게 개선하려면 칼슘으로 골조가 무너지지 않게 잡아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것이죠. 하지만 이 칼슘을 섭취하는 방법만으로는 대부분 뼈로 저장되기 때문에 피부로 가는 건 일 퍼센트밖에 안 되어 턱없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끝내 저희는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고 개발한 것이 바로 시멘리트 라인입니다. 흡수율을 대폭 높여 무너져 있던 눈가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해주는 것은 물론이고 콜라겐 추출물 함유로 골조의 콜라겐 보충과 동시에 콜라겐이 빠지지 않도록 칼슘으로 잡아줘 근본적으로 눈가 피부의 처짐과 꺼짐을 동시에 케어합니다. 일 차로 촉촉한 제형의 앰플을 사용하여 이온화된 칼슘과 비타민 D를 결합한 리보닉 특허 성분이 진피의 무너진 골조에 즉각적으로 흡수시키고, 이 차로 크림을 부드럽게 발라 마사지하여 칼슘이 표피에 중첩 흡수되도록 코팅해주는 역할을 해 탄력 개선에 시너지 효과를 내게 했죠. 그리고 이 기존 아이크림을 바르실 때 이 눈 밑부분만 극소량으로 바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요. 눈 주위 눈두덩이, 그리고 광대, 이 관자놀이까지 같이 채워줘야 눈 밑부분 처진 고랑을 같이 세울 수 있습니다. 때문에 시멘리트는 기존 아이크림의 편견을 깨고 대용량으로 개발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아이크림만으로는 효과를 못 보셨던 분들 한번 써보시면 확실히 개선되고 탄력 있는 이 눈가 피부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